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주말에 좀 빠르게 보실 종목 쿠포, 쿠콘입니다. 자, 그럼 쿠콘이 왜 가지고 왔느냐라고 했을 때 심상치 않아 여러분. 한번 길게 횡보했다가 상승한 이후에 내려왔죠. 그런데 잠시 쉬어가는가 싶었더니 숨 고르고 나서 바로 반등하면서 크게 급등 나와줬고, 자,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만 놓고 본다면 삼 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갔고요. 또 고점을 찍었습니다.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 찍고 난 후에 전일 대비 자, 오 점 오일 퍼센트 상승 마감 일단 했는데요. 자, 그러보다 보니 이 쿠콘과 관련해서도 실시간 질문도 많고 또 실시간 검색 순위도 계속 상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여러분 사실상 지난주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지금 K 증시에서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이다 보고 있어요. 또 최근에 미국 증시에서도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이 대표주죠. 이 서클, 이 서클이 급등 후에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또 한국은행이 이 코인런 우려를 제기하면서 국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도 한 차례 이렇게 조정을 받기도 했었는데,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다시 한번요, 개별주를 중심으로 해서 반등이 모색되고 있는 흐름이다. 한마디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간편 결제 핵심 인프라 구축 나서면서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쌓아왔던 에이피아이 인프라 경쟁력을 바탕으로 차세대 결제 시장 진출을 가속하고 있는데요. 이제 국내 이제 뭐 최대 오프라인 가맹점과 또 에이티엠 연계한 이 스테이블 코인의 간편 결제 서비스가 준비가 맞물리면서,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과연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 수 있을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와 확실한 기회, 또 특별한 영상 마지막에 선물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요 좀 정리를 해드리면, 아무래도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본격화되면서 이 쿠콘도 국내 이백, 이백만 개 이상의 오프라인 가맹점과 또 사만 대 이상의 에이티엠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 큐알 기반한 실시간 결제 서비스 출금 제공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의 생태계 전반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여러분 투경 울타리가 있었죠. 자, 유월 이십사일부터 칠월 사일에 이르기까지. 근데 완전히 벗어나서 칠월 십일일, 자, 종가 보니까 자, 사만 천백육십 원. 그렇죠? 자, 하지만 최종적으로 볼 때는 자, 지금 얼마입니까, 여러분? 사만 원대 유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지정 요건을 좀 대입해 본다면, 자, 투경 요건의 팩트가 있었죠. 뭐였습니까? 자, 오 일 전 주가가 이천이십오 년 자, 칠월 칠일 날 삼만 오천팔백 원.
자, 십오 일 중 최고가 미정이죠. 연속성 봐야죠. 그리고 칠월 칠일부터 칠월 이십오일까지 한 사에서 오만 원대 유지하면서 투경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좀 주포의 전략, 의도에 따라서 이 과열, 또 단일가 삼 일 지정은요, 선택적인 전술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즉 무슨 얘기다? 자, 한번 크게 상승한 것 못지않게 일 차 상승 이후에 자, 이 구간 충분히 이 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베이스 주가가 사만 원대이기 때문에 일 차 파동의 이에서 세 배 이상이니까 주가는 십에서 한 십이만 원 전후, 뭐 시총 일조에서 일조 이천억, 일조 오천억까지 한번 달려보시죠, 여러분. 오버슈팅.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뭐 관련주들도 함께 동반 상승했죠. 뭐 다날 같은 경우에도 칠월 이십일일, 카카오페이가 칠월 이십사일, 투경 재지정, 투이 투경 투주 해제일이죠. 사실 뭐 미국의 법안 통과가 칠월 십사일인데, 자, 한국은행 이창용 지속적인 이슈몰이가 있었고요. 또 국회에서도 이재명 정부의 디지털 화폐 관련한 강력한 추진 중에 법안 발의안이 또 승인 외 이슈가 되고 있죠. 이제 본격적으로 또 칠월 이십일일부터는요, 추경의 핵심 소비 쿠폰 일 차가 또 사용이 시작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요, 상품권 플랫폼 이백오십팔 개, 발행처의 구 점 칠조에 이제 쿠콘의 기업 설명회가 칠월 이십삼일 열려요. 무증 이슈도 있고 자본 유보율이 이천칠백이십사 퍼센트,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되더라도 무증 이슈 있는 거거든요. 현재 일천만 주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유통 비율, 너무 적지 않을까요, 여러분? 일반 주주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경영진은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심도 있게 생각하겠죠. 무증 경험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에 칠만 오천 원일 때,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버티시면 돼요. 특히나 이렇게 지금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할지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시는 분들은요, 고민으로 끝내지 마세요. 왜요? 오늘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갈 거니까. 특히나 지금 나는 여전히 이 종목을 가지고만 와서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매수 매도, 이 매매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목표가도 설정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 지금의 모양은 다분히 이 세력들이 만든 의도적인 그림에 불과한 거거든요. 올렸다가 털고 올렸다가 털었지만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수 있다는 흐름이 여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세력들이 속임수를 가지고 또 노림수를 가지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쿠콘 정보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문자로 쿠콘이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른 대응 방법, 여러분과 소통해야죠. 제가 소통방도 영상 끝에 만들어 놨으니까 입장만 빠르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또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정확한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앞서서 사실 쿠콘은요, 코인런 논쟁도 뚫고 반등 시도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죠. 쿠콘이나 뭐 다나 이런 종목들이 다 초강세를 보였는데 특히나 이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구체적인 이벤트를 제시한 기업들을 중심으로 이 주가가 상대적으로 더 강하게 분출하면서 이 상표 출원 등과 관련된 기업들의 재료 찾기도 본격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이 쿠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화되고 있기 때문에 핵심으로 지금 이렇게 인프라로 급부상하고 있고요. 이제 뭐 아무래도 이 비즈니스 데이터 플랫폼이다 보니까 디지털 자산 이 단계 법안 시행에 대비해서 핵심 인프라, 그리고 또 국내에 이백만 개 이상의 오프라인 가맹점과 사만 대 이상의 에이티엠 인프라를 활용해서 이 큐알 기반 실시간 결제 출금 서비스가 가능해진 겁니다. 한마디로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쿠콘은 사실상 뭐 토스나 이 카카오페이, 업비트, 뭐 빗썸 이런 주요 핀테크 서비스의 펌 뱅킹 에이피아이, 응용 프로그래밍 인터페이스와 인증 에이피아이를 제공할 수 있는 핵심 인프라 기업이다 보니까 오백 개가 넘는 금융기업 기관들이죠. 다 에이피아이 연결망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 여러분 이런 거래량 증가와 함께 쿠콘의 더 매출 성장으로 자 직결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쿠콘이 앞으로 금융 전문 기업으로서 이 지역화폐 시장 일 위 업체 이 비즈플레이와도 공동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이 가맹점 인프라 확보와 또 매출 확대를 통한 추진, 또 코나이나 또 케이티 등에 따른 주요 지역 화폐 운영 사업자와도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이런 종목이니만큼 앞으로 쿠콘이 오는 팔월 유니온페이나 또 위챗페이, 리쿼드, 또 알리페이 등의 글로벌 간편 결제 플랫폼과 또 제휴를 해서 해외 관광객이 또 국내 가맹점에서 기존의 페이 서비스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 글로벌 간편 결제 서비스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아시아도 주요 핀테크 허브 시장 선점을 통해 글로벌도 결제 정산 서비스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에서 지금 또 김정현 쿠콘 대표는 이제 뭐예요? 인구 문제로 인한 인식 개선 릴레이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다. 자, 인구 문제 해결을 위한 사회적 공감대 확산에 기여하면서 휴양시설, 직장 어린이집, 운영 등의 일과 가정, 양립 문화 적극적으로 조성한다 라는 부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주식은 뭐다? 자, 이렇게 크고 작은 이슈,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건데, 자, 이슈나 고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고 그걸 주로 다루다 보니까요. 앞으로 재료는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충분히 주가도 당연히 뭐 어떻게 돼요? 판단되죠. 어떻게 해요? 반영될 것으로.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당장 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힘드시죠? 빠르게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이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고점을 찍고 난 후에, 자, 등락의 연속이긴 하죠. 올라가더라도 하지만 구간에서 그럼 절대로 세력들에 의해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마세요. 도와드릴 테니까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계속 잡아나갈 수 있을 거고, 또 제가 여러분과 또 원활하게 또 소통하기 위해서 소통만 만들어 놓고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만 하시게 되면 저기 정말 무궁무진한 자료가 있고요. 또 함께 나누면서 도움받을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기회를 좀 새롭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쿠콘 정보 준비했고요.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그냥 문자로 간단하게 쿠콘이라 남기신 분들 한해서 실시간 빠른 정보를 바로 좀 보내드릴게요. 그래 여러분 대응을 하지 혼자서 감당하실 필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 종목들 여러분 오늘 상승 못지않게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현 시점에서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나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따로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문자로 남겨놓으세요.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계기로 여러분 모두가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칠월에 특별한 이벤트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빠르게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달, 아, 서머 페스티벌입니다. 여러분, 축제죠. 자, 제가 칠월달 정말 휴가비를 좀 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건데, 이 급등주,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 가지고 좀 나왔습니다. 자, 왜 가져 나왔느냐? 여러분, 여러분들 저한테 정말 많은 분들이 요청하신 게 뭐냐면, 아, 난 좀 안전 투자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특히나 위험 부담, 이 리스크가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내가 아, 진짜 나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보면 내가 받은 종목 꼭 내가 사면 떨어지고 또 내가 파는 순간 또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마치 머피의 법칙처럼요. 그리고 당장에 내가 뭔가 좀 일확천금을 누리기보다는 아, 이젠 좀 손절 없이 좀 갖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시죠. 수익을 좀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자, 무엇보다 가장 많이 고민하신 이거더라고요. 손실이 많았기 때문에 나는 원금만으로 만족한다. 조금 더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용돈 벌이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충분한 안전투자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그래서 여름 휴가비를 벌자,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칠월과 이제 정말 이제 준비하면 칠월, 팔월이 정말 즐겁잖아요. 자, 이 종목은요, 이 저점 공략주다. 그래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요. 급등 재료라든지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핫한 게 바로 에이아이 여러분 아실 거고, 또 제약바이오, 또 특히 지금 뭐 고리 일 호기 해체 얘기 나와주고 있죠. 원전 해체주와 또 이슈가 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두루두루 엮여 있는 종목이니 많고, 여러분 요, 요즘은요 하나의 테마로 가지 않습니다. 여러 테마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미 그래서 칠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좀 빠르게 좀 가지고 나왔어요. 미리 좀 가져왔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특히나 자, 여러분 좀 이해를 돕고자, 자, 에이아이는 여러분 아실 거고, 자, 스테이블 코인, 뭐 비트코인 들어보셨죠? 스테이블 코인, 또 제약바이오 종목, 또 원전 해체주, 지금 원전 해체 주가 폭등하실 거 아십니다. 지금 오백조 시장에 뛰어든 한국 기업들이 지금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조선도 무시 못하죠. 자, 이렇게 칠월 달에 급등할 수 있는 테마주 중심으로 지금 끌고 갈 부분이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릴게요. 특히 여러분 이건 꼭 기억하세요. 모든 차트가 그러듯이 바닥에서부터 다지고 나서 매집하고 나서 저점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 정말 크게 고점 갔을 때 먹고 나오는 경우 굉장히 좀 많이 봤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겠죠. 자, 꾸준히 들고만 가셔도 확실하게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간다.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순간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대박 종목 추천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 유보율이 여러분 삼천 퍼센트 보시면 돼요. 최소 내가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다? 아, 세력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안 있어요. 이미 매집 완료했고요. 자, 그리고 이 말은 뭐예요? 백 퍼센트 슈팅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또 여기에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 넉넉합니다. 문제없이. 특히나 이 품절주, 아, 이거 애초에 여러분 물량이 그리 많지가 않아서 빠르게 들어오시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처음 신규로 접하신 모든 분들도 기회는 남아있는 거니까, 그러면서 저가 매력의 핵심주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하면서 현재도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다시 제가 영상을 좀 찍으면서 저한테 크고 작게 인증샷도 보내주신 분들 계세요. 여러분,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칠월의 주인공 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뭐 충교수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고, 뭐 실시간 운영하면서 뭐 저점 공략, 그리고 종가 베팅 검색기, 뭐 추천주, 전 종합적으로 여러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하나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다양한 영역에서 차트도 공부하면서 또 주식은 뭐 여러분 기대감을 걸고 가는 거니까요. 확실하게 제가 기회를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특히 들어오는 방법이 정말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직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문자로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그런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 텔레그램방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여러분 제가 그날그날 시황이라든지 또 주도 테마, 추천주 할 것 없이 실시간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물론 여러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이렇게 텔레그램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자, 휴가를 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좀 빠르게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절대 부담 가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정말 칠월 행복한 한 달 되시기를 바라면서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